왠지 모르게 마음이 무겁고 누군가 내 머리를 꾹 누르고 있는 것 같은 기분. 이 느낌, 현대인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느껴봤을 겁니다. 하지만 이건 우리 시대만의 감정이 아닙니다. 신분, 종교, 혈연, 전통. 예전 사람들도 형태만 다를 뿐 똑같은 억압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민주주의와 자유를 말하지만 그만큼 보이지 않는 억압은 더 교묘하고 강력해졌습니다. 학력, 경력, 매너, 도덕, 윤리. 우리는 사회가 만든 틀에 맞추기 위해 스스로를 조여가고 있습니다. 프랑스 철학자 미셸 푸코는 이걸 규율 권력이라고 불렀습니다. 겉으로는 자유롭지만 실제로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통제당하고 있다는 뜻이죠. 심지어 교과서, 법제도, 도덕까지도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고 믿을지를 조종하고 있습니다. 이런 세상에서 살아가다 보면 결국 남는 건 허무입니다. 게임의 끝판왕을 깨고 나서 느껴지는 공허함처럼 직장 생활 삼십 년을 마친 사람도 똑같은 말을 합니다. 이제 나는 뭐하지? 왜 이런 허무가 찾아올까요? 우리가 나로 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윤리, 세상의 기준을 내 것처럼 착각하고 살아왔기 때문이죠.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게 삽니다. 절대 잘못된 건 아닙니다. 사회는 그런 사람을 훌륭한 어른이라고 부르니까요. 하지만 문제는 그 훌륭한 어른이 밤이 되면 가슴 한켠이 텅 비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진짜 나로 살아간 사람은 다릅니다. 훈장도 박수도 필요 없습니다. 내 삶이 나였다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그렇다면 자기 자신으로 산다는 건 무엇일까요? 지금 여기 있는 내 모습? 아닙니다. 본능, 의지, 능력. 그 세 가지를 자유롭게 쓰며 살아가는 것이 자기 자신입니다. 강아지를 떠올려 보세요. 하고 싶은 대로 놀고 기분 좋으면 꼬리를 흔들고 슬프면 웅크리죠. 그들은 후회도 체면도 없습니다. 우리는 웃을 때조차 분위기를 읽고 말 한마디에도 예절과 정치적 올바름을 따집니다. 예술가나 창작자는 다르게 삽니다. 왜일까요? 그들은 세상의 진리를 의심하고 스스로 가치관과 윤리를 만들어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가진 윤리는 기성사회가 정한 것과 달리 시간과 장소를 넘어서는 보편성을 가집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진짜 윤리란 내 삶에서 나온 것이다. 당신은 지금 당신의 생각으로 살고 있습니까? 당신의 윤리로 판단하고 있습니까? 당신의 방식으로 하루를 채우고 있습니까? 지금 이 질문이 불편하게 느껴진다면 당신 안에 진짜 나가 깨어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정한 윤리, 당신이 만든 기준, 당신만의 방식으로 살아가세요. 그게 진짜 자유입니다. 감사합니다. 백지였습니다.